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이젤피아 마케팅 플랜에 대해 설명드릴 블루다이아몬드 홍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젤피아의 마케팅은 많은 부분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진입이 매우 용이합니다. 두 번째로 회원 가입만 해도 추천수당 10%가 지급됩니다. 이젤피아의 차별화된 마케팅 속 세 번째, 초기 사업자인 실버부터 추천 매칭 수당이 1대 30%, 그리고 직급에 따라 최대 60%까지 지급됩니다. 추천 매칭 수당은 압축 롤업을 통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많은 사업자들에게 더 많은 수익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차별성은 실버부터 직급 공유 수당을 지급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로벌 보너스는 이젤피아 다이아몬드 이상 산하의 글로벌 라인 유무와 무관하게 전 세계에서 만들어지는 글로벌 이젤피아 수익의 상당 부분을 공유받을 수 있는 두드러진 차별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젤피아 마케팅 속 자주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BV는 비즈니스 볼륨의 약칭으로 이는 각 제품의 회원가에서 부가세를 제외한 100%를 승급에 적용합니다. CV로 약칭되는 커미션 볼륨은 BV의 50%를 기준으로 수당 지급의 틀이 됩니다. 매주 화요일에서 익주 월요일까지 7일을 한 주로 마감하고 주간 보너스는 2주 후 화요일에 지급합니다. 그리고 매월 1일부터 말일까지 한 달 마감으로 2월 20일에 월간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매주 화요일에 지급받는 세 가지 보너스는 추천 보너스, 후원 보너스, 그리고 추천 매칭 보너스입니다. 매월 20일에는 직급 공유 보너스, 품위유지 보너스, 그리고 승급 보너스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 2회 글로벌 보너스를 통해 글로벌 이젤피아의 수익을 공유받습니다. 이젤피아 속 직급은 무료 회원 가입을 통해서 멤버가 되고 에이전트, 실버, 골드, 루비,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퍼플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까지 총 10개의 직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수당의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보너스입니다. 추천 보너스는 본인을 추천으로 지정한 회원 매출 CV의 10%를 지급받는 부분입니다. 이는 멤버, 에이전트, 실버에서 레드 다이아몬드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동일하게 10%를 지급받습니다. 에이전트부터는 각자가 본인의 물건을 재구매했을 경우에도 재구매 보너스를 10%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젤피아의 추천 보너스는 무료 회원 가입 후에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추천만 하면 구매자 매출 CV의 10%를 추천 수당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차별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후원 보너스입니다. 시간 속 두 라인 매출에 작은 쪽과 큰 쪽이 교차됨과 상관없이 한 주 매출 CV 누적 금액 중 소실적 기준 금액으로 등급별 최대 15%까지 지급되는 보너스입니다. 이는 산하에서 한 주 동안 만들어진 소실적 CV 총 금액 중 에이전트부터 에메랄드까지는 15%, 다이아몬드에서 퍼플 다이아몬드까지 13%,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는 12%의 요율로 지급받습니다. 주 극점으로 인해 한 주 2,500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고 한 달 기준 후원 보너스로 총 1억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 잔여분이 남아있는 대실적의 CV는 무한 누적되고 낮은 직급에 초점을 맞춘 15%의 후원 보너스가 매주 지급됩니다. 세 번째는 추천 매칭 보너스입니다. 이는 본인 추천 계보상 발생하는 하위 파트너의 후원 보너스를 재원으로 하고 직급에 따라 최대 60%까지 지급되는 보너스입니다. 사업의 첫 출발인 실버부터 골드까지는 1대 30%, 루비에서 에메랄드까지는 1대 30% 포함 2대 20%, 다이아몬드부터 1대 30%, 2대 20%, 그리고 3대 10%까지 총 60%까지 지급되는 보너스입니다. 예를 들어 A는 루비입니다. B와 C는 A의 1대 파트너이고 D는 B의 추천이므로 A의 2대입니다. A는 B와 C가 받는 후원 보너스에 대해 각 30%와 D가 받는 후원 보너스에 대한 20%를 추천 매칭 보너스로 지급받습니다. 추천 매칭 보너스는 두 개의 라인이 동시에 적용되며 압축 롤업이 있고 최대 60%의 매칭 보너스입니다. 이는 그 어떤 제한과 제약이 없는 무한대 보너스로서 이젤피아 보상 플랜의 꽃입니다. 상위 3개 보너스는 매주 지급되는 주간 보너스입니다. 다음은 매월 20일 지급되는 월간 보너스입니다. 네 번째 보너스인 직급 공유 보너스는 실버부터 에메랄드까지 직급 달성 및 유지자에 한하여 1개월간 국내 전체 매출 CV의 5%를 공유합니다. 실버에게는 30%, 골드에게는 25%, 루비에게는 30%, 그리고 에메랄드에게는 총 40%를 지급하며 초기 사업자인 실버부터 회사 전체 매출을 공유하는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품위 유지 보너스는 이젤피아의 다이아몬드 이상에게 주어지는 보너스로서 월간 본인 직급 유지 시 지급됩니다. 다이아몬드는 100만 원, 블루 다이아몬드는 250만 원, 퍼플 다이아몬드는 500만 원, 레드 다이아몬드에게는 1000만 원을 매월 지급합니다.
여섯 번째 승급 보너스는 매 직급의 첫 승급 시에 지급되는 일회성 보너스입니다. 실버는 20만 원, 골드는 50만 원, 루비는 100만 원 상당의 제품을 보너스로 지급받고 에메랄드는 200만 원, 다이아몬드 500만 원, 블루 다이아몬드 2천만 원, 퍼플 다이아몬드 7천만 원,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는 2억을 승급 보너스로 지급받게 됩니다. 각 직급의 승급 조건은 두 라인 균형을 유지하며 실버는 각 400만, 400만 BB, 골드 1000만, 1000만 BB, 루비 2500만, 2500만 BB, 에메랄드 5000만, 5000만 BB, 다이아몬드 1억, 1억 BB, 블루 다이아몬드 3억, 3억 BB, 퍼플 다이아몬드 8억, 8억 BB, 마지막으로 레드 다이아몬드는 20억, 20억 BB를 1개월 기준으로 달성했을 시 승급 조건을 충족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글로벌 보너스는 이젤피아 다이아몬드 이상 월간 마감 직급 달성 및 유지자에게 지급하며 전 세계 매출 CV의 3%를 6개월 단위로 정산 후 지급합니다. 글로벌 보너스는 다이아몬드는 총 15점, 블루 다이아몬드는 30점, 퍼플 다이아몬드는 60점, 레드 다이아몬드는 120점으로서 직급별 취득 점수로 차등 분배됩니다. 이젤피아 글로벌 보너스의 차별화는 본인 산하 글로벌 라인이 없어도 다이아몬드 직급 달성 혹은 유지자에게 해당 취득 점수에 대한 보너스를 지급한다는 점입니다. 앞선 7가지 이젤피아의 모든 수당들은 개인의 오토십을 통해 자격을 인정받습니다. 가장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구매와 다양한 혜택을 통해 소비자로서의 만족을 극대화하고 더 나아가 함께하는 비즈니스를 통해 궁극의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가는 초석이 바로 오토십입니다. 존중, 신뢰, 품격의 철학 속에 자유인정 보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젤피아 마케팅의 보상 플랜을 통해 좋은 것을 넘어 찬란함을 마주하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